배그 전국시대. 그렇지. 기업세 팀으로다가 받아가지고 크루 대전처럼 회사 대전처럼 하면은 재밌지 않을까. 배그로. 개모임 딸인 엘시 슬료 조, 아 이분들은 우왁굳을 잡아라 다 열심히 해주셨던 분들이라 시청자분들도 많이 알 것 같네요. 음, 그래요. 개모임 들어가고.
야, 왁굳님 잡자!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가 다 쌈 싸먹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아, 나 사람들이 나 입은 거 보고 왜 북, 북에서 온 거 아니냐고.
어떻게 봐. 들어와서 크게 봐야겠다.
평양 주민이래.
<laughs> 네네, 이기러 왔수, 왔어, 왔어요.
어. 아, 못하, 개 못하네.
<laughs>
<laughs> 한국어 빼고 다 잘해, 엘씨는. <laughs> 어, 저기 한국어 안에서 서울말 말고
아, 무슨 소리야!
나 이렇게 뛰어나야지.
<laughs>
사투리나 그런 거는 못하고.
뭔 말이고, 내 사투리 잘한대.
라.
블루베리 사투리, 아, 블루베리 사투리.
블루베리 사투리는 무슨 사투리일까?
<laughs> 블루베리.
아,
첫 번째 경기. 자, 처음으로 시도되는 아프리카에서 처음 시도하는 배그 컨텐츠입니다.
자, 얘들아 손 모아라.
좋아요.
자, 하나 둘 셋 하고 세주는 거다.
간다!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오!
뭐, 뭐, <laughs> 뭐, 뭐, 뭐.
어? 지금 개모임 화이팅 하면서 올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그래? 뭐,
알겠어. 다시
네,
뭐라 해?
다시.
알겠습니다.
우는 뭐예요 혹시?
<laughs>
자, 그러면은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가자!
어. 왈, 왈! 왈! 잠깐, 차 소리? 어.
레븐이었어? 어떡해! 나 레븐인지 몰랐어! 아이 씨발! 아야! 레븐이었어?
들고 있어.
미안해, 간장아리! 두고 보자, 개모임! 개모임 두고 봐!
잠깐만, 얘들아. 차, 차, 마, 어.
앞에 적, 앞에 적.
우리 삼백오십오 방향에도 연막 있어?
와! 어.
어, 어떡해.
수류탄.
어디서 날아온 거야?
이거 월양님.
아, 연막.
나이스. 오, 죽었다. 엘사 컷. 잠깐만.
블루점프 여기 세 명 다 몰려있기 때문에 확률이 아주 높아져 있는 상황이에요.
왜 우리 다 죽었어? 우리 어딨어?
와! 어, 어, 위치가 안 보이더라. 이런 이런.
우리 그래도 사 등 했대.
맞아,
어? 사 등이야?
어. 응. 아니 근데 치킨 한번 먹을 만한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좋습니다. 일 경기 너무 재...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야, 여기 한 팀 내렸어. 여기 한 팀 내렸다고.
어, 한 팀. 따린이는 어딨어?
그러니까 따린이 어딨어?
위에 카오 열두 시.
카오에 열두 시?
그럼 위로 가자. 따린이 살리면서.
어떡해.
하나 위로. 어, 잠깐만.
멍멍!
사람이 우리, 우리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있을 거야. 여기 다섯 명 내린 거 봤긴 했거든요. 어, 지금 여기.
어, 있다. 아, 따린님이다. 아!
따린이가 어, 우리 따린이 도와줘야 돼. 고단실 싸우고 있다. 저기 그 아카이브구나.
하나, 엘시 어딨어?
나.
엘시.
저기 백오 방향 언덕에 있어. 나무에. 보여? 거기 쪽 위에 나무.
오케이. 나이스! 죽였어.
아! 안 돼.
방금 근데 목소리 들렸거든, 아카이브?
우리 뒤로 어쨌든 빠져야 돼.
어디 가요? 가지 마요.
가셨나?
개모임 여러분, 저희 아카이브 스튜디오입니다. 한다이 하시겠습니까?
잡았어, 잡았어.
딸이 너무 잘하는데?
좋아. 야야 죽었어? 와! 아, 죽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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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어요.
딸이 죽었어?
딸이 죽었다는데? 됐다, 진짜.
안 되는데? 우리 도망가자, 딸이. 에, 엘시야.
그래, 달려. 자, 차 소리가, 차 소리, 차 소리, 차 소리. 왼쪽, 왼쪽 소리. 아! 아, 씨.
아직 어떠냐고.
진짜.
좀 좋다. 어, 저거.
오. 근데 초반에 분명히 다른 팀이 있었다는 걸 알았는데 너무 안일하게 다닌 게 좀 아쉬웠죠. 파이팅! 잘해보자! 나무 뒤에 숨을까? 어! 아, 무슨 각이었는데.
우리 후반만 어떻게 잘하면 일 등 찍는 거이.
그러니까 한번 할만한데.
어, 한번 잘 일 내겠다, 사고 내겠다 보니까.
어, 그래?
시작됐다, 갈게.
가보자.
안녕, 안녕. 멍멍! 멍멍! 멍멍!
예쁘게 모였네.
예쁘게 모였다. 진짜 잘 내렸다. 우리 다 잘 내렸다. 잘해, 다 잘했다, 얘들아.
라고 하는데요.
어, 잠깐만.
제발 들리시는 걸로.
어, 뭐야?
우왁굳 팀의 별나무라고 하는데요. 저 주인을 찾고 있습니다. 잘 짓습니다.
먹을 것도 잘 물어옵니다.
지져보실래요?
오! 오!
봐봐요.
오!
<laughs> 네.
저 총도 안 먹었어요 지금. 저 예.
어, 그럼 가세요, 얼른.
아.
자, 십 초 드릴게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저 다른 주인 찾으러 갑니다. 아, 살린다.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아! 아하! 너무 놀랬어.
어!
안 돼!
어! 어, 당신!
나 종이 없단 말이야! 아하! 너무 놀랬어.
어!
안 돼! 나 종이 없단 말이야!
어, 당신!
어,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왁굳님
아, 아니, 아니, 잠깐만. 아니, 못 잡았어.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걸 잡아야지!
아,
왁굳님
아!
잠깐만.
오지 마!
아, 아니, 잠깐만.
야, 왁굳님 잡자!
가자!
가자! 왁굳님 저기, 저기, 저기로 갔거든?
어딨어, 근데?
저기, 우리가 보고 있는 쪽. 저기서 도망갔거든?
넬시 안 보여, 어디야?
아, 내 스킨.
저쪽, 저쪽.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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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칠십, 칠십 방향, 칠십 방향, 칠십.
어디? 칠십?
어. 아, 여기 앞에! 여기 앞에! 여기 계단에 올라왔어!
피티얼백은 성격 때문에 빠졌.
어디?
아, 여기 앞에! <laughs> 개모임 올킬.
죽고 싶나 자네들? 죽고 싶지 않으면 도망쳐!
땅이 아닙니다. 아, 저 여기 주인님들한테 다 죽이, 다 죽이셨네요.
그래요? 다 죽었어 주인님들. 그럼 주인님들 다 죽었어요?
예, 어, 저, 어, 저를 주인, 어, 주인님 찾아다니고 있었어요.
아, 아 그래요?
잠깐만, 쎄하다. 아, 잠깐, 갈까요?
복수 성공이다!
별나무님만 안 나타났어도 내가 다 해, 명장면 뽑을 수 있었던 건데 별나무님이 괜히 나타나셔가지고 개모임을 제가 파괴했습니다. 아주 뿌듯하네요.
Oh my god, oh my god. 아, 미친.
이거 불러 주르르 선수 호출했나요?
무슨 자기 장사했어?
아, 주르르! 야 이런
저런.
아, 보너스 막판이라고 하네요.
보너스 막판! 화이팅 화이팅!
아, 오도방구 소리 나.
내렸어, 차. 내렸어, 차.
Good, nice. 쏴봐 쏴봐 쏴봐. 여기도. 어, 잠깐만. 가 가 가 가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삐 눌렸다면서요.
야, 뭐야?
아!
야, 뭐야?
헤드샷!
대굴대굴 떨어져.
갑니다! 여기서. 잠깐만, 여기 좀 위험하긴 하.
아! 음, 좀 위험하긴 한데.
저 차 앞에 차, 사람이. 아, 딴 데서 쏜다.
아, 아!
씨, 누웠다.
혼자 남았다고?
자, 틈새대, 주폭대, 박취대, 뭐 지금 엘시님 개모임인가요? 한 분 살아있습니다. 정중앙.
딸인 시체 어디 있는데?
자, 다음 자기장은 이쪽입니다. 여기 지금 틈새랑 엘시님 있는 쪽에 지금 자기장이 형성됐고요.
딸인 연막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안 보여, 안 보여. 얘들아, 아무것도 안 보여. 한 번 다 썼어.
자, 틈새 시장도 지금 숲을 쪽에 잘 숨어있고 앞에 엘시님은 연막 쪽에 숨어있습니다.
아, 이런! 아, 이런!
아, 히키킹의 엘시 컷! 아, 연막이 연해질 타이밍을 제대로 노렸어요, 히키킹.
아, 안개닌자! 잘했었는데! 안개닌자였는데! 그야말로! 아니, 난 사실 후라이팬이 누르고 있었는데!
오른쪽이다.
아, 나 죽인 사람이야.
자코 캠프.
이런. 야, 그래도 안개닌자 재밌었는데?
최고.
다 이겨버리지.
재밌었다, 근데.
어, 너무 재밌었다.
아.
우리가 좀 잘 성적이 좋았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 약간.
맞아, 우리 계속 상위권이긴 했어.
맞아.
응, 맞아.
그래도.
맞아.
우리 그래도 왁굳님 만났잖아.
응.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맞네.
음.
한 장.
그거면 됐어, 한 잔에.
한잔해.
맞아, 왁.
카트.